난 벌어 목숨값에 서너 배 어릴 보고 혀를 놀라 잭.
너무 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제 이름은 예나. 누가 은비 불쌍하게 만들어? 누가 은비 불쌍하게 만들어? 유진이처럼 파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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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? 마음의 준비를 하고 왔었는데요. 공부지마 내 거야. 못 뺏고. 은비 아주 충격이 커서 글자도 못 뺏고. 다른 얘기들은 모조리 다 불태워줘. 잘한다.
2라운드에서 뵐게요. 2라운드에서 뵐게요.
진짜요?
네.
고맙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정말 인상 깊었어요. 2차 때 눈여겨.
다음 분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, 프로듀서님들.
안녕하세요.
저는 최예나입니다.
랩 하고 있는
저 여기 쇼미더머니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재밌을 것 같아서라고 하셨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. 좋은 것 같습니다.
괜찮아요?
네. 10대 지원자들이 좀 많이 나왔잖아요. 견제되는 래퍼가 있어요?
장원영.
돌려, 너 돌려. 본인 포함해서 우승 후보. 나이스. 너무 좋아.
다른 얘기들은 모조리 다 불태워줘. 최예나. 이 아이는 천재가 아니면 도대체 뭘까? 100만 원짜리 수표를 막 이렇게 가위로 막 잘랐어요. 숙소에서 막 호텔에서 막 연습하고 막 몇 시간 동안 막 아, 이 노래 너무 좋다 하고 막 바삭바삭하니 과자 같으면서도 모르겠어요. 은비 불쌍하게 만들어.
축하드려요.
축하드립니다.
주로 트랩을 하시는 줄 알았는데 좀 깜짝 놀랐어요. 너무 랩 디자인을 잘 하시고 그걸 또 딜리버리까지 완벽하게 하셔가지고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으신 것 같아요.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잘 봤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축하드려요. 3차 때 봬요.
수고하셨어요.
랩을 위해서 사는 친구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.
우리 모두 다 랩을 위해 살아.
그러네요.
너 아무데도 못 가.
라면
드디어 본선.
저희는 떨어질 자신이 없습니다.
생존자답게 생존해라.
기다려봐, 우리가 보여줄게.
누가 불쌍하게 만들어? 누가 가지 만들어?
이길 것 같습니다. 우리는 할 수 있어.
피처링도 완벽했어.
신난다도 돌려 돌려 돌려. 오늘 밤 yeah party tonight yo.
최종 공연비 결과.
조기 탈락은 안 했으면 좋겠다.
진짜 충격적이었어요.